많은 사람이 투자할 기업을 너무 어렵게 혹은 너무 쉽게 찾으려고 한다. 어렵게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성공적인 투자를 하려면 뭔가 특별한 노하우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하지만 그러면 투자할 기업을 평생 찾지 못할지도 모른다. 너무 쉽게 찾으려 하는 사람들은 HTS에서 찾는다. 이평선, 신고가, 볼린저 밴드 등 주가와 거래량의 지표만으로 투자할 기업을 고른다. 기업이라는 실체의 그림자를 보고 투자하는 것이니 불안이 떠나지 않는다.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눈앞에 있어도 보지 못하는 것이 사람이다. 기업은 우리 삶의 터전이다. 기업에서 생산된 제품들이 우리의 생활 기반을 만들어준다. 기업이 만든 아파트에서 잠을 자고, 기업이 만든 옷을 입고, 기업이 만든 차를 타고 기업으로 출근을 한다. 아파트 하나에만도 건설사가 있고, 콘크리트 생산 기업이 있고, 철근을 생산하는 기업이 있고, 승강기를 만드는 기업이 있고, 승강기를 지탱하는 와이어를 만드는 기업이 있다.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셀 수 없을 만큼 많다. 투자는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야 하는 것이 아니다. 늘 주변에 있었는데도 우리가 알지 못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아서, 습관적으로 지나쳐서 보지 못한 일상의 물건들에서 투자의 기회가 발견된다. 작정하고 찾는다면 오늘 하루에도 상장사의 숫자보다 더 많은 기업을 만날 수가 있다. 그것들을 연결시키는 끈을 발견한다면 그것이 바로 투자의 기회다. 그리고 주식과 관련한 말을 바꿔보기를 권한다. 나 역시 편의상 주식 투자라고 하지만 기업에 대한 투자가 올바른 표현이다. 종목을 발굴한다가 아니라 동행할 기업을 찾는다는 말이 사실에 가까운 표현이다. 말이 바뀌면 생각이 바뀐다. 투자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바꿔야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 기업의 존재 이유는 우리가 생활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는 데 있다. 이유는 필요한 것들을 잘 만들어서 잘 판매한 대가다. 어떤 기업이 생산한 제품이 정말 품질이 좋고 가격도 저렴하더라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면 투자하기 좋은 기업이 아니다. 정말 디자인이 예쁘고 성능이 뛰어난 무선 호출기를 만들어봐야 아무도 사지 않는다. 제 아무리 물건을 잘 만들어도 업종 자체가 사양길에 접어들고 있다면 달리 방법이 없다. 직업이 사라지듯 업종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진다. 철보다 강하고 가격도 저렴한 어떤 물질이 개발된다면 철강업은 사라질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먼 미래의 일이다. 투자자에게 필요한 미래는 향후 5년 정도다. 그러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다. 5년 후에도 여전히 우리 사회가 필요로 하는 물건을 만들고 있을 기업인가. 단순히 상상만으로 이게 어디 쉽게 사라지겠어 라고 단정하지 말고 전문가들의 견해를 들어볼 필요가 있다. 본인이 해당 업종에서 일하고 있거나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이미 관심이 있던 분야라면 더 좋다. 그러면 해당 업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기 쉽고 개별 기업의 장단점도 파악하기 쉽다. 해당 업종과 개별 기업을 명쾌하게 이해한다면 투자할 기업의 현재와 미래를 내다볼 수 있다. 투자자에게 이보다 더 중요한 정보는 없다.